초코야, 먹고 싶어? 어디가? 초코 뭐해? 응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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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코 코. 에이, 초코, 초코 손. 아이치. 아이, 잘했다. 아이, 잘했다. 초코 코. 옳지. 아이, 귀여워. 코, 브이, 브이. 아니, 손 말고. 코, 브이, 브이. 옳지. 아이, 잘했다. 왜 이렇게 예뻐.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
386명?
400명 넘겠더라. 어디 좀 나가지 말라고 그러더라. 어디 댓글에 제발 어디 젊은 애들 좀 돌아다니지 말라고.
아니 아니 국무총리가 그렇게 얘기했어. 젊은이들의 협조가 필요하다고. 난 왜 찍어? 나 천안에 진짜 완전.
나무 심는 거 좋아?
어?
나무 심은 거 좋아?
놀아달라고? 가져온 거야?
풀어놨어 그냥.
하나 이거 놀아줘. 초코.
혼자 갑자기 아빠가 나오는 거. 그 자세 낮은 상태에서 뛰어가는 거 있잖아.
저기다 모아놔. 그거 먹으면 안 돼.
여기서 엄청 신났을 때가 나오는 거 있잖아. 그 자세로 그냥 몇 번을 뛰어다녀. 아빠가 톱질을 하면은 톱질한다고 신나가지고 또 뛰어다니고.
아, 쎄.
그러니까 쟤 때문에라도 잡아주셔야지.
내가 밀린다. 대단한.
내 문 열어두고 여름에
빨리
아, 그 문만 이제 밖에 나가자는구나. 이상하다. 제 비닐봉지 다 뜯어놓고 있어. 난 볼래.
아니, 왜 이렇게 맵까?
국물만. 아직 안.
나 어머, 예준이랑 너무 똑같아.
열심히 놀아. 응, 맞아, 맞아.
샐러드가 존나 맛있어. 계속 올라가. 여기 진짜
다 놀았어? 어? 다 놀았어?
불안한데 불안한 것도 끝판왕이야 지금.
아, 여기 이렇게 다
이거 봤어.
에이, 주세요. 초코 주세요.
아, 매장한테 맡겨야 돼.
왜?
안 돼. 보니까 내 문제는 최소 9만 원이고 심해지면은 이제 3, 40까지 올라가는 거야.
이거 언니 거야, 안 돼. 안 돼. 초코, 놔.
근데 아마 10만 원 선에서 좀 끝났으면 좋겠거든.
옳지. 안 돼, 이제.
아마 내가 맡겨야 될 거야.
안 돼. 이거 너 먹으면 큰일 나.
알아보고 내가 뭐
그 아저씨가 알려줬잖아.
자, 언니가 치울게, 이거.
야,
다른 걸로 놀아줄게. 다른 거.
전화해봐.
다른 거.
아저씨는 어떻게
그 장난감.
아예 유명한 데야.
큰 업체 아니야?
그러니까 큰 업체인데 짜잘짜잘한 것도 맡기는 거지, 그 사람들이.
그냥 밥그릇 여기 잔뜩 있는데.
네, 있는 거지.
아,
아우, 머리 간지러워. 아우, 이거 쓰니까 머리 간지러워. 근데 이거 이렇게 쓰는 거 맞아?
춘장. 어디다 초장으로 찍어 먹을까 이거?
아니, 안 찍어 먹어.
쌈장 찍어 먹을까? 왜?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.
어디 갔지? 초코 어디 갔어?
그 장난감 어딨어?
초코 장난감 어디 있어? 어디 갔어?
그 장난감 어딨어?
초코 장난감 어디 있어?
초코 장난감 어딨어?
초코 장난감
초코 장난감 찾아야지, 빨리.
내 가랑이 사이에.
장난감 어딨어? <laughs> 찾는다. 찾는다.
초코 장난감 어디 있어?
그 장난감 어딨어?
장난감 어디 있어?
초코 장난감 찾아야지, 빨리.
뒤로 돌아줘야지.
초코 장난감 어디 있어?
뒤로 돌아줘야지. 얘가 보게.
초코야, 장난감 어딨어?
장난감 어디 있어?
장난감 찾는다.
응?